왔다! 경남 오승철입니다. 아, 날씨가 살짝 풀렸다고 하지만 아직도 많이 춥거든요. 자, 이 혹한기 속에서도 그러나 뛰고 구르고 나르는 청춘들이 있으니 여기 경남 소방교육훈련장에서 확인해 보시죠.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 신입입니다, 신입.
네.
어, 제법 하시네요.
경남 소방교육훈련장은 경남 삼백오십만 도민의 안전을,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소방관을 교육시키는 장소로서 예, 소방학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인 일조로 해가지고 이 단 사다리 그 설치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먼저!
어, 기합이 단단히 드셨네요.
예. 한번 볼까요? 날렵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차분한 것 같아요.
자, 줄 묶고. 여성분이죠?
네, 목소리가 여성분이신데.
어. 자, 밑에서 지지하고 올라가고 이 조교의 눈빛은 항상 이렇게 탐탁진 않습니다.
자, 이분들 말이죠.
네.
작년에 소방공무를 당당히 합격하고 지금 교육 십 주차. 아, 지금 과정은 이제 사다리 훈련하고 있는데 저는 도저히 엄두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그 몸에 익히고 배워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걸 하고 나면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키는 그 당당한 소방공무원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몸이 그대로 따라와야 되는 거거든요.
네.
계속 연습을 하셔가지고.
화재 현장에서는 실제로 더 긴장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자, 우리 올라가셨던 여성 소방관, 신입 여성 소방관.
네.
여자다 보니까 남자에 비해서 아무래도 힘이 조금 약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그렇죠.
그렇겠죠.
저도 고소공포증이 조금 있는데 저 칠 층 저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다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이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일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자긍심이나 보람을 가지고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음.
역시나 소방관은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책임감도 있어요.
어, 이거 뭐지? 거의 군대 같은데요?
십육 기. 뭘 잘못한 겁니까, 십육 기?
목소리가 작았던 것 같습니다.
아, 목소리가 작았다고요? 예. 목소리가 작았다고 맞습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잘할 수 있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다.
십육 기!
아, 이런 말들이 좀 죄송하긴 한데 좀 귀, 귀여우시죠, 그죠?
네. 아, 신임 소방관들이니까요.
일단은 평가식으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오십 초입니다. 오십 초.
아, 또 점수에 반영되는.
자, 오십 초 동안 자, 기구 묶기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기구기 실시! 실시!
뭘 묶고 계시는 거죠?
그러게요.
음.
다른 분들보다 좀 연식이 좀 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연식이 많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서른아홉입니다.
어?
저도 직장생활 하다가 우리 아들이 두 명인데 아빠가 소방관 하는 거 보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결심을 하고 뒤늦게 이렇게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허. 예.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그죠?
다른 친구들보다는 동료들보다는 체력적인 한계라든지 이런 게 사실 있잖아요.
네. 어, 저도 체력에 뒤지지 않게끔 꾸준하게 운동을 했었고.
예. 예. 두 아들 둔 아버지 예. 서른아홉 서른아홉 여 헤이 헤이
자세가 예, 훌륭하십니다.
네, 흐트러짐이 없으세요.
자, 자, 헤이, 자, 한 명 더, 자, 한 명 더.
너무 못 줄망.
그러게요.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저게 오히려 반대로 도와드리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하라고.
네, 아, 그만하라고.
사랑한다! 마누라야 사랑한다!
역시 매의 눈입니다.
네. 그렇죠. 실전처럼 해야지 실제 상황이 됐을 때 잘 해낼 수 있겠죠.
그럼요.
공격기 장착은 저희 소방관들이 화재 진압 시에 유일하게 우리 소방관 목숨을 지켜주는 장비죠.
아,
공격기 장착, 연속 동작 실시. 실시!
아, 저 군대 가서 화생방 했던 기억이 납니다.
비슷한가요?
아주 비슷합니다.
네.
물론 저기는 뭐 독가스는 없지만 화재 현장 자체가 독가스니까요.
그렇죠.
저게 정말 저분들의 생명입니다.
네.
제대로 잘 쓰는 법을 정말 완전, 완전히 몸에 익히셔야죠. 그죠?
음.
관련 학과를 나와가지고 그냥 막연하게 소방이라는 그 이름이 뭔가 조금 있어 보이니까 조금 선택한 감이 있었는데 점점 학교에서도 조금 배우고 훈련장에서도 배우고 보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는 정신을 길, 길러서 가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잘생기셨네요.
처음 듣는 소리입니다.
아, 진짜 립 서비스가 아니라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나보다 남을 위하는 소방관이 되겠습니다.
아, 눈빛이 살아있어요.
든든하네요.
음.
어, 타인의 삶을 위해서 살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다가 예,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경남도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소방관을 믿고 잘 따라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솔직히 돌이킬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습니다. 지금을 딱 영원히 간직하고 열심히 배워서 일선서에서 멋진 소방관, 말로는 되기 힘든 멋진 소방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그 사명감 때문에 힘들어도 저렇게 하십니다.
네.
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자나깨나 불조심. 여러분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이렇게 사명감을 갖고 훈련에 임하는 교육생들 보니까 정말 든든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나부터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안전한 경남, 여러분 모두가 동참해 주시라 굳게 믿으면서 지금까지 왔다 경남 오승철이었습니다.